금융 패권의 주인공, 돈을 움켜쥔 나라들, 세계를 지배하는 건 군사력, 아니 돈이다. 오늘은 금융 패권을 차지했던 나라들, 순서대로 네덜란드, 영국, 미국이 어떻게 세계를 움직였는지 알아볼까? 천육백이 년 네덜란드 동인도회사가 세계 최초로 주식회사를 설립하고 암스테르담 증권거래소가 등장해 사람들은 이곳에서 주식을 사고 팔았고 심지어 공매도 같은 투자 기법도 나왔어. 암스테르담 은행은 신뢰할 수 있는 국제 금융기관이었고 덕분에 네덜란드는 해상 무역으로 대박을 터뜨려 십칠 세기 네덜란드는 금융과 무역으로 세계를 지배한 최초의 국가였어. 하지만 영국과 프랑스의 견제, 그리고 나폴레옹 전쟁 이후 네덜란드의 금융 패권은 점점 무너졌지. 영국은 산업혁명과 함께 금융 패권까지 장악해 천육백구십사 년 영란은행이 설립되면서 안정적인 금융 시스템을 만들었고 십팔 세기 초 런던 금융가가 유럽의 금융 중심지가 돼 그리고 천팔백이십일 년 금본위제를 도입하면서 파운드화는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화폐가 되었어. 해상무역과 금융업이 결합한 보험회사 로이즈도 이때부터 세계를 지배하기 시작했지. 돈이 필요해. 영국으로 와라. 십구 세기 영국의 은행들은 전 세계에 투자를 했고 금융의 핵심 국가로 떠올랐어. 그런데 일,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영국 경제는 망가지고 금융 패권도 무너져버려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튼우즈 체제가 등장하면서 금융의 왕좌는 영국이 아닌 미국으로 넘어가게 돼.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은 압도적인 경제력으로 달러를 세계의 중심 통화로 만들어버려 브레튼우즈 체제에서 달러를 기준이 되는 통화를 뜻하는 기축통화로 지정하면서 영국의 파운드를 밀어내고 글로벌 금융의 중심이 돼 월가와 뉴욕 증권거래소는 세계에서 가장 큰 금융시장이 되고 아이엠에프, 세계은행도 미국이 주도하면서 글로벌 금융을 장악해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대통령이 닉슨 쇼크라 불리는 금태환을 중단하면서 달러는 금과 연결되지 않은 신용화폐가 돼. 즉, 미국이 마음대로 돈을 찍어낼 수 있는 구조가 된 거지. 그 덕에 미국은 달러를 무기로 경제제재, 국제무역 통제, 금융 시스템 장악까지 가능하게 돼. 하지만 미국의 금융 패권이 영원할까? 최근 중국의 위안화가 힘을 키우고 디지털 화폐, 암호화폐까지 등장하면서 미국의 패권이 흔들릴 수도 있어. 앞으로 금융 패권은 다극화될까? 아니면 새로운 강자가 등장할까? 네덜란드, 영국, 미국이 금융을 장악하면서 세계를 지배한 역사. 다음 주자는 누가 될까?